아, 이사님,
아, 오랜만입니다. 예.
오늘은 뭐 하나요?
아, 요번에 저 대구 대회에서도 듣긴 들었지만 이거 요즘 이거 손님 부쩍 이걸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여름이다 보니까 좀 땀이 좀 차고 하다 보니까 요거 혹시 세탁을 어떻게 하느냐? 예. 한번 직접 분리해가지고 직접 신는 것까지 오늘 아주 풀코스로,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밖에 나가서 한번 신는 것까지, 예, 직접 한번 보러 가시죠. 가시죠. 비누 좀 털어낸 다음에 비누 있잖아요. 비누. <laughs> 비누. 예. 자, 이제 한번 분리하는 건 보여드릴게요. 크게 캐노피는 이제 가죽이라서 닦아주시면 되고, 그죠? 지금 요 패드 부분, 요 패드 부분하고 시트 부분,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세탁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일단 벨트 이 쉬워요. 그냥 빼면 빠져요. 빼면 빠져요. 빠지고 얘를 보통 고민을 많이 하시던데 제가 이렇게 벨트가 옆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이게 벨크로 타입이 붙어져 있는데 그냥 쭉 꺼내주시면 이렇게 빠져요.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예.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뺀 다음에 그냥 쭉 밀어주면 빠집니다. 예. 그리고 요 밑에 패드 있잖아요. 티 패드. 얘는 한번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보면 구멍이 나 있거든요. 이걸 끝까지 민 다음에 이렇게 밀어주면 이렇게 완전 분리가 됩니다. 예, 보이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빼도 되고 또 요 중간에 보면 또 구멍이 나 있어요. 이렇게 빼셔도 돼요. 이렇게 또 분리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똑딱이로 해가지고 오늘 완전 잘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요거는 뭐 나가서 손 세탁을 해도 되고 그냥 세탁기 돌리셔도 상관이 없어요. 요거는 이제 편하신 대로. 예. 이제 시트 크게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지금 이렇게 벨트 끼워져 있는데 제가 이거 좀 보시기 편하게 미리 빼놨는데 요 일자 드라이버 가지고 여기 보시면 플라스틱 부분이 있어요. 플라스틱 부분. 요것만 살짝 이렇게 열어주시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럼 요 안에 보시면 작은 플라스틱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게 생긴 거. 예. 예, 요렇게 이제 분리가 요런 부분이 나오고 이러면 이제 벨트가 분리가 되는 거예요. 예, 여기 지금 벨트 끼워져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요렇게 지금 플라스틱으로 요렇게 고정이 되어져 있는 거거든요. 요걸 6개를 빼면 시트가 쉽게, 예, 분리가 됩니다. 시트까지 다 뺏어 왔고요. 예, 좀 더 자세한 영상을 원하신다면 요 위에, 예, 요 위에 보면 들어가시면 좀 더 자세하게, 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제 씻어야 되는 거는 요렇게 패드 4개하고 시트, 그죠? 예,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냥 세탁기 집에 세탁기 다 있잖아요. 그죠? <laughs> 세탁기 돌리시면 되고, 얘는 손세탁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러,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아, 이거 제가 집에서도 세탁 잘 안 하는데 <laughs> 제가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예, 직접 손 세탁. 아, 이거 최 PD 이게 너무 이런 걸 준비해주고. <laughs> 자, 그러니까 요 상태로 그냥 씻으시면 됩니다. 예, 가죽 부분은 좀 닦아주셔도 되고, 요 물 세탁할 때도 가죽 부분 물 묻는다 하더라도 방수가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예. 앞면, 뒷면 이왕이면 다 해주시면 좋고, 예. 아, 이거 패키지. <laughs> 자, 이거 이렇게 찍는 거 맞아요? <laughs> 자, 물 묻혀주시면 돼요. 물 묻혀주시면, 예, 물 묻혀주시면 되고, 예, 물 묻혀주시면 되고, 비누 좀 털어낸 다음에 비누 있잖아요, 비누. <laughs> 비누, 예. 아, 근데 생각보다는 잘 닦아주네. 확실하게 방수도 되고, 그죠?
네.
예. 그리고 요 상태에서 그냥 문질러 주시면 돼요. 예, 요런 식으로. 오이, 잘하는데? 예, 요런 식으로 <laughs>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야, 근데 이게 뒷면 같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통과가 되기 때문에 전혀, 예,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예. 잘 하는데요. 또 일 또 하니까 또 재미도 있는 이 대나무. <laughs> 예. 근데 요런 식으로 했으면, 예, 그냥 싹 헹궈 주시면 됩니다. 예. 아, 이거 물 뿌리고 싶네요. <laughs> 자. 야, 근데 생각보다 세탁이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예. 요렇게 앞뒤로, 예. 앞뒤로 해주시면 됩니다. 앞뒤로. 예. 요렇게 헹궈주면 되겠죠. 그죠? 헹궈줘가지고 이거 건조기 돌리지 마시고 제가 보기에는 하루 이틀 정도 되면, 예, 쫙 다 마를 것 같아요. 예, 해가지고 한번 짜주면 좋겠죠? 야, 이건 진짜 리얼이다. 그죠? 이렇게 한번 짜준 다음에, 예, 한번 짜준 다음에 삭, 삭, 다 튀었어요. 그러니까 요런 데 그냥 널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저희는 집게가 없는데 집게 같은 거 있으시면 집게 해가지고 이렇게 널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야, 제가 유튜브에서 세탁까지 할 줄 몰랐습니다. <laughs> 하여튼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는 거, 예, 오늘 직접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하여튼 앞으로도, 예, 실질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그런 거 있으시면 뭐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힘들게 한 만큼 구독, 알림, 좋아요, 예, 꼭 해주시고, 예, 하여튼 다음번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이블로그의 김한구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